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인생은 고해와 같다고 했습니다. 고해는 풍랑과 싸우는 항해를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한 고비를 넘기면 또 다른 위기가 몰려옵니다. 마치 바다에는 끊임없이 파도가 출렁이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하나의 위기를 극복하고 나면 또 다른 위기의 파도가 우리를 향해서 몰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고해와 같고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난 이십삼 장에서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재판을 받고 오늘은 또 로마 총독 벨릭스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공부하면서 끊임없이 계속되는 위기 속에서도 바울은 모든 위기의 순간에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적당히 타협하리, 타협하려 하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는 그런 내용을 보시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이 어떻게 하여야 승리하는 인생을 살 것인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세상 권력을 이용하는 사단의 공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 이하를 보시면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하니라. 바울을 부르며 더둘로가 송사하여 가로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을 인하여 여러 가지로 개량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감사 무지하옵나이다. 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지난 이십삼 장에서 바울의 입을 치라고 말한 그 대제사, 그 대제사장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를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했었던 그 대제사장이지요.
대제사장 아나니아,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또 변호사, 변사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변호사입니다. 변호사까지 동원해서 로마 총독에게, 총독에게 고발을 합니다. 먼저 고발 내용을 말하기 전에 아나니아 총독에게 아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총독의 은혜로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고 좋은 정책으로 여러 가지 생활의 불편한, 불편함이 해소되고 개선되었으니 참으로 감사해야 할 일이 끝이 없습니다 하고 아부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는 장로들을 동원하고 변호사까지 동원해서 로마 총독에게 아부의 말을 하면서 바울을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오늘 하나님을 믿는 저나 여러분이나 땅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살아가고자 할 때 사단은 우리를 향하여서 고발합니다. 세상 권력을 이용해서 또 물질의 힘을 이용해서 고발하고 또 달콤한 유혹으로 우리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일제시대에 신사참배 문제로 얼마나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고난을 당했습니까? 또 로마 시대 때, 네로 황제 때 또 얼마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죽어갔습니까? 모두가 권력의 힘으로 우리의 믿음을 꺾으려는 사단의 전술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굴복합니다. 또 적당히 타협해서 위기를 넘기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패배하는 것입니다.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권력을 이용하는 사단에게 패배한, 패배한 것이고 굴복한 것입니다. 우리 장로교단이 일본의 권력 앞에서 무릎 꿇고 신사참배를 하겠다고 굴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믿음의 용사 되시는 주기철 목사님과 한상동 목사님 등 신앙의 위인들은 그들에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에게 굴복하고 권력을 이용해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사단의 공격에 그들은 결코 무릎 꿇지 않고 그들처럼 우리도 사단의 공격에 허물어지지 않고 이겨내야, 승리해야 나중에 주님 앞에 가서 할 말이 있겠습니다. 권력의 힘만, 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의 힘으로 유혹하기도 합니다. 요즘 이단들은요, 여러 가지로 사람을 후리고 유혹합니다.
그들이 무슨 일자 무식들이 이단 종파에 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변호사, 방송국 피디, 판사 할 것 없이 사회적 지식층의 사람들이 이단에게 넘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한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타겟을 정하면 그 사람의 가장 시급한 문제가 무엇이고 그 사람의 가정과 친구 관계 등 모든 것을 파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급하게 쓸 일이 있거나 취업이 급하다거나 가장 시급한 문제를 그들이 전도하기로 작정한 그 사람의 가족이나 친구를 통해서 직장도 구해주고 돈 문제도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이 이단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우선 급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의 도움을 받고 결국은 그 집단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 들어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이 이단들입니다. 우선 당장 문제를 해결해 주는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는 것, 그것이 사단의 전술입니다. 아무리 급하고 곤란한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노력하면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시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세상 권력을 이용해서 협박하거나 아니면 돈과 지위 또는 직장 등을 해결해주는 달콤함으로 우리를 유혹하기도 합니다. 권력의 힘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지도 마십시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작정기도를 하시든지 금식기도를 하시든지 성경 속에서 길을 찾으시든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응답 받으십시오. 그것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우선 급하다고 달콤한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변호사를 돈으로 살 수도 없었고 그가 무죄하다고 옆에서 편들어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범죄한 것이 없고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 때문에 자신을 가지고 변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 외에는 없습니다. 달콤한 유혹, 돈의 힘, 권력의 힘, 세상 권력의 힘에 결코 굴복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영원한 패배를 의미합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해결책을 가지고 해결해 나갈 때 그것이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두 번째, 사단은 항상 모함을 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염병이라 천하에 퍼진 유대인들을 소요케 하는 자요 나사렛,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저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아나니아는 변호사를 동원해서 바울을 세 가지 죄목으로 고소합니다. 첫 번째 죄목은 천하를 어지럽히는 자라고 고발하고, 두 번째 죄, 제목은 나사렛 이단의 괴수, 또 세 번째 제목은 성전을 더럽히는 자, 이렇게 세 가지 죄목으로 고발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하나하나 그들의 고발 내용을 부당함을 밝히면서 자신을 변호합니다. 저들이 바울 자신을 염병이라고, 염병이 퍼지듯이 세상을 소란케 한다고 주장하지만 바울 자신은 예루살렘에 올라온 지 열둘, 그러니까 십이 일밖에 안 됐습니다. 그 짧은 시기에 무슨 세상을 어지럽힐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 첫 번째 제목은 무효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목은 성중에서 소란을 일으킨 적이 없는데 그를 성전에서 소란을 일으켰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가 성전에 있으면서 누구와 말다툼을 했다든가 회당과 성중에서 소란을 일으킨 적이 없으니 결코 성전을 더럽힌 적도 없다. 이렇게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염병은 장티푸스를 말합니다. 요즘에는 예장, 예방주사도 있고 치료약도 좋아서 장티푸스가 그렇게 큰 병이 아니지요. 그러나 당시 로마 시대만 해도 장티푸스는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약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는 바울을 마치 장티푸스 전염병을 옮기는 사람처럼 세상을 소동케 한다고 고발하지만 그들의 주장은 모두가 거짓이었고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고 저들이 고발했지만 바울 자신을 율법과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성경을 다 믿는다. 그리고 의인과 악인의 부활도 믿는다. 이것을, 이것은 내가 위기를 넘기려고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말할 수 있으니까 결코 이단이 아니라고 변호합니다. 또 성전을 버렸다고 바울을 고소했지만 바울은 여러 해 동안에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구제할 구제헌금을 모았고 또 율법을, 율법에 따라서 결례의 의식을 다 행하였으니까 결코 성전을 더럽힌 적도 없고 자신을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바울을 고발했지만 바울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결코 양심의 꺼리낌이 없으니 당당하게 자신을 변호할 수 있었습니다. 사단은 언제나 믿음의 성도를 모함을 합니다. 마치 바울을 모함한 이 아나니아와 똑같은 것입니다. 없는 사실을 주장하거나 또 침소 붕대하여서 작은 것을 크게 부풀려서 말합니다. 이러한 사단의 모함에 대항하여서 승리하려면 평소에 우리의 삶이 깨끗해야 됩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하나님께 또 사람 앞에 당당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세상에서 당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당당하게 설 수 있을 만큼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살아야 됩니다. 부정하게 살아간다거나 야비하거나 속임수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당당할 수 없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결백하다고 자신을 변호할 수 있을 만큼 양심의 꺼리낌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래야만 사단의 모함에 당당하게 변호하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단의 고발에 아무런 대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정당한 방법이 아니면 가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아무리 급하고 아무리 달콤한 유혹이라도 가지 마시고 하지 마셔야 됩니다. 또 거절해야 됩니다.
사단은 우리를 죽이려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입니다. 죽이려는 사단을 두려워하지 말고 살리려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래야만 사단과 싸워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눈동자처럼 보호하고, 보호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뜨셔야 됩니다. 육적인 눈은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고난을 보지만 영적인 눈은 그러한 세상 넘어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 영안을 뜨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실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 모든 시험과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아무리 사단이 발악을 해도 우리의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아무리 세상과 타협하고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도 하나님 앞에 가야 할 때가 되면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잠시 잠깐의 영광이, 영광과 기쁨을 위해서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거나 사단의 협박에, 협박에 굴복하는 것은 영원한 패배요, 영원한 사망으로 달려가는 길입니다. 잠깐의 고난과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면 영원한 승리의 면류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면류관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이겨내시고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승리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벨릭스의 판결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본문 말씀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얻기 위하여 연기하여 가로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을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며 친구 중 아무나 수종하는 것을 금치 말라 하니라. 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보시는 대로 벨릭스 총독은 이미 유대교와 기독교에 대해서 모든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무죄로 석방해야 하는 재판이지만 그는 재판을 연기했습니다. 바울에게 자유는 주었지만 손발을 묶는 행위는 하지 않았지만 아무데나 갈 수 없게 했습니다.
벨릭스 총독이 재판을 연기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바울을 석방한다면 유대인, 유대인들은 계속 소요사태를 일으킬 것이고 그렇게 되면 그곳을 다스리는 총독으로서 머리 아파집니다. 공무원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시끄러운 것입니다. 뉴스에 나오고 인터넷상에 시끄러워지면 가장 골치 아파하는 사람들이 공무원들입니다. 벨릭스도 당시에 로마 제국의 공무원이었으니까 시끄러워지지 않게 하려고 바울을 그냥 계속 잡아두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그의 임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혹시 바울에게 뇌물 좀 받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벨릭스는 본래 노예 출신인데 로마 황실의 어떤 후광을 등에 업고 유대 총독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유대왕 헤롯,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의 딸이었습니다. 막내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내와 함께 있는 자리에 바울을 수시로 불러서 설교를 들었습니다. 믿음으로 들은 것이 아니라 바울을 자꾸 만나고 호의를 베풀면 바울이 뇌물을 주고 석방해달라고 청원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세상과 세상 권력은 가치 기준을 세상에 두고 행동합니다. 세상의 직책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세상의 직책과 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하늘의 가치를 둡니다. 세상의 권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권력과 영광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세상의 돈이 중요한 것이 하늘나라의 상급보다, 상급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가치를 둘 때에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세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치 기준을 이 땅에 두면 사단에게 백전백패합니다. 그러나 바울처럼 하늘에 소망을 두고 하늘나라의 가치를 두면 세상 권력이 무섭지도 않고 세상 권력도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과, 사단과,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순교의 피를 흘리고 하늘, 하늘나라로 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모두가 다 그래서 승리했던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그랬고 베드로가 그랬고 바울이 그랬고 열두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일제 치하의 수많은 순교자들과 또 북한 공산당의 잔악한 협박에도 핍박에도 믿음을 지키고 이겨낸 믿음의 선배들이 그랬습니다.
세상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아야 보아야 됩니다. 세상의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가치를 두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사단과의 전쟁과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믿음의 성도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달콤한 유혹으로, 때로는 권력의 힘으로 모함합니다. 모든 것을 빼앗아 갑니다. 이래도 믿음을 지키겠느냐고 사단은 공격합니다. 구약 성경의 욥은 재산도 자녀들도 다 잃어버렸지만 결코 사단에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라고 고백하면서 결국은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가치를 두고 살아가십시다. 물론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대충대충 세상을 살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열심은 주님 말씀 안에서 열심히여야 됩니다. 믿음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셔야 됩니다. 믿음으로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사단과 짝하면 영원한 패배입니다. 바울처럼 하늘의 가치를 두고 하늘의 소망을 두며 이 땅에서 양심의 꺼리낌 없이 하나님이 보고, 계시, 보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